어, 받으실 분도 못 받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함께 즐길 수 있다는 거가 더 중요한 거니까. 자, 그러면 일단 어, 밥통을 받으실 분. 아, 나 이거 참 애매하네요. 아, 내 머릿속에 있는데 지금 어, 아까 한 명씩 기억해 드릴게요. 손승규, 김경호 샤우팅 기억나죠? 예, 목 갈 뻔해갖고 앰뷸런스 타고 갈 뻔했어요. 그 다음에 우리 아까 미래의 뉴진스 정지우 잘했죠? 어, 그 다음에 아, 허각의 하늘 날다 부른 손호균 괜찮았죠? 어, 그 다음에 이수홍 팝핀 브레이크댄스. 어, 반응이 없다.
갑자기 또 왜 이래?
어. 그 다음에 장진수 아까 그 애기 생일 뭐 걔는 할 만큼 다 했어. 이거 지금 다 찾았잖아. 그 다음에 민창기 참치. 어, 어, 반응 좋아요. 그 다음에 지호군은 이제 예, 따로 오늘 게스트니까.
별론데?
자, 그러면 오늘의 이 등은 <laughs> 야, 이거 세 명인데, 내 머릿속에 세 명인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걱정이네. 일단
지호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반응이 제일 좋은데?
아,
그러게. 반응이 제일 좋았는데?
밥속 주인공 참치 민창기. 아, 안 올라와도 돼요. 아, 우리 우리 동금이들 아니에요. 저기 전자랜드 부스에 가셔서 선물 받으시면 돼요. 저쪽에. 예. 그 다음에 일 등! 둘 중에 한 명 선택할게요.
아, 그거 냅둬.
미래의 뉴진스 정지우 군과 그 다음에 하늘 날리다 불렀던 손호균. 어, 요거는, 어, 지우 양은 어린아이기 때문에, 어, 어린 친구한테 더 점수 이런 거 말고 냉정하게 여러 박수 정할게요. 자, 뉴진스 정지우 박수! 허각의 하늘 날리다 손호균! 아, 주희야 미안해.